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알람 설정은 센스. 와! 확실히 게임 잘 되는 날이 있어. 기분 좋은 날도 있고. 빵리시 봤냐? 이렇게 leash를 해야 돼. 이게 정글을 해본 사람이 이렇게 leash하거든. Bottom 씨에스 욕심내려고 먼저 차쳐 복귀하는 새끼들이 정글 안 해본 새끼들이야. 우디르 피 하나도 안 깎였잖아. 개빵 leash 맞지? 이래도 씨에스 안 놓친단 말이야 요즘에. 어? 야, 건들지 마라 수발라마. 내가 명품이니까 명품만 입지. 이 새끼 장난하나. 드립이 뭐 잘못됐네. 야, 견제 좀 해라 라카나. 피 채워주고. 아이 씨발 새끼야, 건드리지 마. 내가 이래서 원딜을 안 한다니까. 개뽕한 새끼들을 라인 달라고 스트레스 존나 받는다 이거. 아, 그냥 그냥 가만히 있어. 뒤에 숨어있어. 그냥 새끼 소라카나 하지. 씨발 씨에스 다 날아가겠네. 아 스트레스. 아우 좀 야 견제 좀 해라 친구야.
Nope.
아 대포 안 먹네. 씨발 만화 채워주고 있네. 아 이 새끼 혼자 하나. 야 좀 호응 좀 해라.
Nope.
야야 뭔데 뭔데 뭐하는 새끼냐 이거 진짜. 아 자기랑 블루 쳐줬네. 아 십 쿼터 맞네 이거 진짜로.
장비를 정지합니다.
뭐 하고 있냐 이 새끼 진짜. 게임 왜 하냐 너 진짜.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와 라카나 적응 안 되냐?
어, 정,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이거 하면 이기는데 라카. 야 십일월 무조건 이기지. 십일월 비에프였네. 비에프였는데 졌네 십일월. 역시 흠나수로 비에프 이기는 클래스 봐라. 존나 잘하네. 육 찍는 타임이 바로 서피각인데 이거 공 안 씹히면 하면 꼴하지 마라 이 새끼. 아 진짜 라칸 수레기 새끼.
우리는 만나면 반드시 서로 알아볼 거야.
이 말을 하고 싶었어. 네가 이 세상 어디에 있더라도 내가 꼭 다시 만나러 갈 거라고.
너는 누구니?
너는 누구지?
스트레스 쓰이바 탈모 오겠다 진짜. 와드 싸움도 쳐 안해, 이니시도 안해, 매혹도 쳐 못 걸어, 에어본 못 걸어, 큐로 힐도 안 줘. 쓰이바 라칸 충새끼. 십일월 만화관리 도망갔는데. 아 존나 진짜. 제발 다 잡아라 제발. 카사디나 잘 컸지. 아 촉밥 빗나갔네. 스킬 없네. 아이고 미치겠네.
존나 못하는 새끼가 서포 빨로 존나 열받게 하고 신나네. 그렇죠. 존나 아프네. 와, 자이라 딜. 와, 개빡시다. 트타는 십일 회부터지 사정거리. 아, 킬달 못했네. 존나 열받아. 십오 졌네. 잡아야 되는데. 아. 와, kiting 십오 졌는데 진짜 맞지? 이 정도면 진짜 거의 뭐 데프트급인데 포지션이. 아, 제발 좀 안 오면 안 되나 라카나 진짜로? 캐리 줄게. 하는 거 없는데 경험치 존나 뺏어먹네. 제발 합류해. 대리바 맞지? 와, 라칸 이 새끼 어, 서렌까지 눌리네 이거. 양심 없는 새끼. 십일 일 대람 할래? 이 잘 컸는데? 이게 풋볼이라는 거야 십일이야. 개깝이. 개깝인데. 죽을 줄 알고 앞으로 나왔지. 이게 바로 트타라고 하는 거야. 좀 맡겨놨지. 공판단 존나 좋고 스페셜도 씹으면서 이 들어가는 거 좋았죠. 원딜로도 백도하고 있다 동준아. 십일은 니 만약에 자이라랑 라칸 바꿔서면 진짜 거짓말 아니라 니 십 데스다. 아, 누구 물렸냐? 아씨, 모르가나 물렸네. 아하. 에헤이, 생쇼를 하고 있네 이거 지금. 에헤이, 용백이 좀 뭐하냐? 어? 뭐하냐고 수발남들아. 자이라랑 십일의 탑인데. 아, 존나 존나 열받네. 죽지 마라. 야, 진짜 팀은 더럽다. 아, 진짜 모르가나 신지도가 바뀌었어도 몸빵 하나만 있었으면 이기는 건데.